2018년 1월 1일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새해를 맞이하여 북한의 1년 노선이 담긴 신년사를 발표합니다. 신년사의 초반부에 나는 조국의 통일을 위하여 투쟁하고 있는 남녘의 겨레들과 해외 동포들에게 새해 인사를 보냅니다. 라고 대한민국 국민들에 대한 인사가 담겨 많은 사람들이 놀라기도 하였습니다.
남조선에서 머지않아 열리는 겨울철 올림픽 경기대회에 대해 말한다면 그것은 민족의 위상을 과시하는 좋은 계기로 될 것이며 우리는 대회가 성과적으로 개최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러한 견지에서 우리는 대표단 파견을 포함하여 필요한 조치를 취할 용의가 있으며 이를 위해 북남 당국이 시급히 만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한 핏줄을 나눈 결의로서 동족의 경사를 같이 기뻐하고 서로 도와주는 것은 응당한 일입니다.
남과 북이 같은 핏줄의 동족이라는 것을 강조하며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사를 위해 대표단을 파견하겠다고 이야기하였고, 정말로 북한은 대표단, 선수단, 응원단을 대대적으로 파견하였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은 남북관계를 전진시키는 귀중한 장이 되었습니다. 강릉과 서울에서 공연을 진행한 삼지연 관현악단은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제2에게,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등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익숙한 노래를 준비해 부르면서 우리는 하나의 민족이자 핏줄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느낌의 공연을 하였습니다. 공연을 관람하였던 관객들도 북한 예술단의 배려와 민족애에 감동하였습니다. 북한 응원단은 열띤 응원과 더불어 강릉과 원주, 인제 등을 방문하여 시민들을 대상으로 깜짝 공연도 선보였습니다. 숙소에서 편의를 제공했던 숙소 관계자들에게도 공연을 선보여 많은 사람들이 따뜻한 마음을 가진 우리는 하나의 민족, 하나의 결의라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지시로 이루어진 평창 동계올림픽 대표단과 응원단 파견. 우리 민족의 경사를 더 큰 감동으로 이어가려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민족사랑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뜨거운 민족애 동포애는 9월 남북정상회담에서 더욱 빛이 났습니다. 먼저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언제나 문재인 대통령을 주인공으로 중심에 놓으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역사적인 평양 순회 상봉과 회담을 기념하여 평양시민 여러분 앞에서 직접 뜻깊은 말씀을 하시게 됨을 알려드리게 됩니다. 오늘의 이 순간 역시 역사는 훌륭한 화폭으로 길이 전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문재인 대통령에게 열광적인 박수와 열렬한 환호를 보내줍시다.
5일 경기장에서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직접 마이크를 잡고 문재인 대통령을 소개하고 열렬히 환영하며 열광적인 박수를 보내달라고 유도하는 발언을 통해 경기장에 모인 15만 평양 시민들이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었습니다. 함께 갔던 MBC 김연경 북한 전문 기자는 김정은 위원장이 작심하고 배려하고 환영하는구나 라고 느낄 정도였다는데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동포사랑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관람했던 빛나는 조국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역사 70년을 서술하는 내용인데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 관계자들을 위해 평화와 통일의 내용을 추가하여 며칠 만에 공연 내용을 수정하였습니다. 불과 10여일 전 북한의 국가창건일의 공연을 보았던 평양 시민들도 짧은 시간에 자연스럽게 바뀐 내용에 크게 놀랐다고 합니다. 국내 분단적폐 세력들의 이념 공세가 남아있어 문재인 대통령의 행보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이를 세심하게 배려해준 모습으로 보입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북한에서 재배한 송이버섯 2만 톤을 마음을 담아 미상봉 이산가족들에게 추석 선물로 보내왔습니다. 수십 년간 북녘 땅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던 이산가족들은 고향의 내음이 가득한 송이버섯을 받아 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산가족들을 세심하게 챙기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마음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민족애의 대상은 대한민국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북한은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국방위원장 때부터 김정은 국무위원장에 이르기까지 총 165차례에 걸쳐 재일동포들에게 교육원조비와 장학금을 보냈습니다. 매년 잊지 않고 재일동포들의 교육을 꾸준하게 지원해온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민족애가 참 인상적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꾸준하게 재일동포들을 북한으로 초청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화를 통해 알고 있는 것처럼 재일조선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은 고등학교 3학년이 되면 조국 방문 수학여행을 갑니다. 수학여행의 제반 비용을 북한에서 담당한다고 하니 타지에서 살아가는 동포들에 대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사랑이 얼마나 극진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모습은 우리 민족에 대한 사랑이 바탕이 되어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작년부터 남과 북의 관계가 개선되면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동포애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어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서로를 사랑하지 않고 통일할 수 없듯이 대한민국과 북한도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키워 하루빨리 통일의 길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